안녕하세요. 주식애소리의 애솔입니다. 네, 칠월의 마지막 주가 아주 좀 소란스럽게 지나간 것 같아요. 자, 칠월과 팔월이 공존하게 되는 다음 주에는요, 세 개의 스팩과 코츠테크놀로지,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이렇게 무려 다섯 개의 일정이 좀 겹쳐 있습니다. 지금으로서는 상장 예정일이 에스케이증권 제십 호를 제외하고는 또 다 겹쳐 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좀 아쉬운 일정이 되겠고요. 동시 상장에서 스팩만 살아남았던 그 학습 효과 때문에 이번에도 스팩의 자금이 좀 가장 많이 몰리지 않을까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자, 교보 십사 호 스팩이 쌓아올린 그 축포가 디비금융스팩 십일 호와 에스케이증권 제구 호 스팩, 그리고 유안타 제십사 호까지도 이어지고 있는 형국이에요. 지금 고가 기준으로 수익률을 한번 보시겠어요? 교보 십사 호는 거의 따따상, 그 뒤로도 다 이백 퍼센트 이상을 찍었고 유안타 제십사 호 스팩마저도 백구십사 퍼센트까지. 심지어 유안타 제십사 호는 에이엘티와 파로스를 제치고 혼자 독주를 즐겼다는 거 기억하시겠죠? 아무래도 아이피오 상장일에 수급이 불안정하다 보니까 아예 그냥 규모 작은 것들, 사이즈 작은 것들만 찾아서 단타 수급이 붙는 경향을 좀 보이는 듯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스팩만 참여하겠다라는 얘기가 나올 정도로 지금 스팩 광기 현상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 시점에 다음 주에 스팩이 세 개나 있기 때문에 오늘 좀 간만에 스팩의 기본 정보와 수요 예측 결과까지 좀 같이 보려고 준비를 해봤습니다. 먼저 케이비 제이십육 호 스팩 총 오백만 주를 공모하고요. 공모가는 이천 원, 그래서 공모 규모는 백억 원이 되겠습니다. 시가총액은 백십억 원 정도, 청약은 삼십일 일부터 해서 팔월 일일까지 진행이 될 거고요. 환불까지 이틀 걸리고요. 상장은 팔월 십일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케이비증권에서 청약 가능하겠고요. 자, 발기인부터 좀 살펴보자면 이번 스팩의 발기인이자 최대 주주는 옐로시 매니지먼트라는 곳이에요. 이 옐로시 매니지먼트가 최근에 발기인으로서 좀 참여했던 스팩들을 한번 찾아보니까요. 아이비케이에스 제십육 호 스팩과 유진 스팩 팔 호 정도가 있더라고요. 아이비케이에스 제십육 호는 라이콤이라는 회사와 성공적으로 합병을 했고요. 유진 스팩 팔 호는 아직도 물색 중에 있기는 합니다. 그래서 스팩 투자에 간간히 참여해온 곳이다 라고 확인을 해볼 수가 있었어요. 넘어가서 임원진들의 엠앤에이와 아이피오 관련 경력을 살펴보면 다들 아이피오 관련된 경력이 많기는 한데 뭐 스팩 합병 실무에 참여했던 경력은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네, 뭐 참고만 해볼 수가 있겠고요. 케이비증권의 스팩 리스트들 한번 쫙 살펴볼게요.
음, 케이비는 이천십오 년까지는 스팩의 명가다, 스팩의 강자다 라는 타이틀이 붙었었어요. 합병 성공률도 굉장히 높은 거 보이시죠? 다만 이천십육 년 들어서 현대증권과 합병을 진행한 뒤에는 스팩과는 좀 거리를 두는 모습, 초대형 증권사로 도약하겠다라고 하면서 스팩을 약간은 좀 등한시하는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이천십구 년부터 다시 스팩을 막 상장시키기 시작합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십칠 호부터 십구 호까지는 다 상장 폐지됐네요. 이십 호는 옵티코어와 합병에 성공을 했고 이십이 호, 이십삼 호는 합병 대상으로서 지금 카티스와 세니젠이라는 회사를 찾아놓은 상태고요. 이십사 호는 아예 공모를 철회했고 이십오 호가 유월에 상장을 했고 이십육 호가 지금 팔월에 상장을 추진하게 된 겁니다. 자, 그래서 상장이 된 총 스물네 개의 스팩 중에서 열다섯 개는 합병 대상을 찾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성공률은 육십이 점 오 퍼센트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아주 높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스팩과 꽤 친숙한 증권사다 정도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케이비 제이십육 호는 만약에 상장 폐지가 된다면 예치이율 삼 점 삼오 퍼센트를 가정해서 한 주당 반환 예정 금액을 이천이백팔 원으로 제시를 해주고 있어요. 이거는 삼십육 개월 동안에 변경되는 이자율에 따라 달라질 수는 있겠습니다. 네, 수요 예측 결과를 보시면 경쟁률은 천삼백이 점 팔육 대 일을 기록했더라고요. 최근 스팩들 중에서 가장 높은 수준입니다. 확약 비율은 반대로 가장 낮아요. 상장일에 이상 급등이 계속 나오고 있으니까 기관들도 확약을 안 걸고 좀 빨리 수익 실현할 생각이지 않나 싶네요. 네, 그럼 넘어가서 하나 이십팔 호 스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육십오만 주를 공모하고요. 공모가 이천 원이니까 공모 규모는 백삼십억 원이 되겠죠? 케이비 이십육 호보다는 삼십억 원 정도 사이즈가 조금 더 큽니다. 청약은 팔월 일일부터 이일까지고요. 환불은 이틀이면 되는데 상장일이 케이비 제이십육 호와 겹칠 예정이에요. 네, 이렇게 개요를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고 발기인부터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티에스 인베스트먼트가 발기인이자 최대 주주로 등록이 되어 있는데요. 이 벤처캐피탈은 엠앤에이에 특화가 되어 있는 곳이기도 하고 그동안 스팩의 발기인으로 꾸준히 참여해왔던 회사예요. 하나금융 십구 호에도 참여를 했었고 현재 펨텍과 합병을 진행 중에 있죠. 자, 이렇게 보면 되겠고 임직원의 경력을 보시면 김성곤 기타 비상무 이사가 덴티스와 지엔원 에너지의 스팩 합병 실무에 참여한 이력이 있더라고요. 둘 다 하나증권에서 상장을 시켰던 스팩이었어요. 네, 뭐 이 정도 보시면 되겠고 하나증권의 스팩 리스트 볼게요. 하나증권은요, 또 다른 스팩 강자 중에 하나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천십 년부터 해서 쭉 스팩을 상장시켜 왔는데, 어, 쭉 보시면 합병 성공률도 꽤 높고 익숙한 회사들도 꽤 많이 보여요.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에 상장시킨 사백억 원 규모의 대형 스팩 하나금융 이십오 호가 피아이이라는 회사를 합병 대상으로 찾았거든요. 거래소의 심사를 통과하게 된다면 메가 스팩의 좋은 합병 사례가 될 수 있지 않겠나 싶습니다. 요거 거래 정지 풀리는 날 한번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스물일곱 개의 스팩 중에서 열아홉 개의 스팩이 합병 대상을 찾았다. 저는 찾은 거 중심으로 계산을 했어요. 성공률을 계산을 할 때. 아예 합병까지 다 진행이 된 거 말고 대상을 찾은 거 중심으로요. 그러면 칠십 점 삼칠 퍼센트나 되겠습니다. 자, 해산 시에 한 주당 지급 예정 금액은 이천백팔십오 원, 예치이율 삼 퍼센트를 가정했습니다. 앞에서 봤던 스팩들보다 조금 낮긴 해요. 자, 수요 예측 결과는 어땠냐? 경쟁률은 천이백구십일 점 팔육 대 일로 케이비 제이십육 호보다는 조금 낮긴 합니다. 그리고 하나 스팩들은 의무 보유 확약을 원래 신청받지를 않아요. 그래서 확약은 영 퍼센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마지막으로 SK증권 제십 호 스팩은 아직은 수요 예측 결과가 발표되지는 않았지만 미리 내용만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셋 중에서 사이즈가 가장 작습니다. 스팩들 중에서도 좀 작은 편에 속해요. 공모 규모가 육십억 원이고요. 청약 일정은 하나 이십팔 호와 같습니다. 대신에 현재로서는 단독 상장 일정으로 잡혀 있어요. 팔월 십일일 단독 상장. 그래서 아무래도 SK증권 제십 호가 이 중에서 인기가 가장 많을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자, 발기인은 디티씨 글로벌 파트너스라는 곳인데 검색을 해봐도 뭐 과거에 스팩에 투자했던 이력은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자, 임직원들의 경력을 보시면 양근창 기타 비상무이사가 케이비에서 에스케이로 이직을 하신 분이거든요. 그래서 케이비 제십 호 스팩의 합병 실무에도 참여를 하셨고 그 뒤로 에스케이증권에서 비스토스와 메세이상의 합병 실무에 참여하셨더라고요. 이런 부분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 에스케이증권의 스팩 합병 성공률은 구 호 때도 말씀을 드렸듯이 굉장히 낮습니다. 총 아홉 개의 스팩을 상장을 시켰는데 이 중에 무려 네 개가 상장 폐지됐고 세 개만이 합병 대상을 찾았다. 그러면 합병 성공률은 삼십삼 퍼센트 정도? 근데 사실상 이런 게 큰 의미가 없죠. SK증권 제구 호가 고가 기준 무려 이백오십팔 퍼센트까지 올라줬었으니까.
그리고 이 친구는 가정한 예치 이율이 가장 높습니다. 삼 점 칠오 퍼센트. 그래서 해산 시에 한 주당 반환 예정 금액은 약 이천이백삼십삼 원. 이자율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는 부분이라고 설명을 드렸고요. 여기까지 해서 세 개의 스팩을 한꺼번에 쫘르륵 한번 훑어봤는데요. 한 장으로 정리를 해보자면 공모 규모가 SK증권 제십 호 스팩이 압도적으로 작습니다. 뭐 발기인이나 증권사 합병 성공률 이런 측면에 있어서는 하나 이십팔 호 스팩이 가장 좀 그래도 과거 이력들이 있는, 어, 그런 케이스였기는 한데 수요예측 경쟁률은 하나 이십팔 호보다는 케이비 제이십육 호가 조금 더 높았고요. 사이즈도 하나 이십팔 호보다는 케이비 제이십육 호가 조금 더 작기는 합니다. 자, 그리고 배정 물량과 청약 한도를 보시면 아무래도 에스케이증권은 일반 등급의 한도가 매우 낮아요. 케이비 제이십육 호도 일반 등급, 백 퍼센트 등급 기준으로는 팔천만 원까지밖에 청약이 안 되고요. 하나 이십팔 호 스팩이 사이즈가 좀 있다 보니까 한도 면에서도 가장 제일 넉넉하기는 합니다. 그리고 최소 청약 수량, 하나 스팩만 백 주고 나머지는 열 주예요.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고요. 만약에 뭐 어떤 스팩이든 상장일의 기대 수익률이 비슷하다면 많이 받을 수 있는 스팩이 가장 좋을 것 같기는 한데 케이비 이십육 호와 하나 이십팔 호는 상장일이 겹칠 예정이니까 좀 잘 고민을 해서 적당히 자금을 좀 배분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말씀드렸듯이 스팩 말고도 코츠 테크놀로지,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일정이 잡혀있기 때문에 다 겹치게 잡혀있기 때문에 이 친구들도 수요 예측 결과나 뭐 공모 구조 등등을 따져본 뒤에 최종 판단을 하셔야겠습니다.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코츠 테크놀로지는 수요 예측이 좀 좋았던 것 같고요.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는 공모가가 하단보다 할인이 될 그럴 확률이 조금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일반 공모주들은 다음 주 월요일에 수요 예측 결과가 발표되면 기업 내용부터 수요 예측까지 해서 한 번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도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시원하고 행복한 주말 보내세요. 저는 주말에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